네, 안녕하세요. 오늘하루주식 와주 여러분, 디제이 스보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살펴볼 종목 금호석유 되겠고요. 자, 일단 십육만 칠천 원까지 다시 좀 내려왔습니다. 어. 아, 이게 참 그렇죠. 사실 뭐 저도 굉장히 열받거든요. 네, 뭐 열만 받아 해서 되겠습니까? 일단 지금 외국인 순매수가 좀 강력하게 일어났어요. 여기 보시면 어, 자, 오랜만에 이렇게 좀 외인이 좀 많이 들어와 줬는데 그에 반해서 좀 기관 매도가 어, 저 패고 싶을 만큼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래서야 되겠습니까? 일단 기관 매도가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어, 실질적으로 지금 화학주에 관심이 없다라고 티내는 거거든요. 다른 쪽으로 좀 이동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바라봐도 되는데 이게 일시적인지 단기적인지는 앞으로 좀 살펴봐야겠지만 어쨌든 엘지화학도 순매수 금액이 좀 적당히 들어왔고요. 금호석유도 오늘 나쁘지 않은 금액대가 들어오긴 했습니다. 음, 프로그램 순매수 상위에 이렇게 어, 이름을 당당히 올려줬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상승은 어, 바로 안 나올지라도 한번 올라갈 만한 힘은 갖고 있다라고 느껴져요. 어. 지금 특히 그 철강 석유화학 쪽으로 반사이익이 기대가 좀 되고 있거든요. 뭐 예를 들면 중국 철강 감산 기조 이런 것들도 좀 진행이 되고 있죠. 어. 거기다가 석유화학 같은 경우에는 어, 합성수지 이쪽은 없어서 못 판다는 쪽으로 지금 수요가 많이 늘었죠. 근데 이제 올해 중국에서 대규모 증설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특히 이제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라텍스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. 라텍스 증설을 안 그래도 해놓은 상태예요. 그죠? 어, 해놓은 상태인데 아하, 이게 앞으로 좀 어떻게 진행이 될지가 상당히 좀 초미의 관심사예요. 어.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상승 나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만 확 폭발적인 상승은 솔직히 있을까 싶습니다. 근데 지금 뭐 석탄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고 이렇게 된다면 뭐 여러 가지 그 종목들도 영향 받을 수 있는데 어, 지금 석탄 이야기 나오면 또 원재료가 오를 수 있거든요. 이거는 하, 좀 안 좋죠. 근데 여러분 이게 차트로 보시면 이건 하나 조금 좋아질 수 있어요. 어, 자, 이건 정말 기술적인 분석인데 여기에서 이까지 올라와 가지고 지금 하락을 했다, 그죠? 근데 여기 십육만 오천 원 선을 딱 버텨줬습니다. 이거 사실 이거보다 좀 더 많이 빠진 거예요. 그러니까 십칠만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 선까지 딱 지지해줬으면 더 좋거든요. 근데 어떡합니까? 어, 어쩔 수 없죠. 근데 지금 글로벌적으로 라텍스 증설을 하고 있고 장갑 수요 감소가 어느 정도 좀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어. 근데 지금 중국이 그 증설을 그렇게 빠르게 진행할 수 있을지가 사실 좀 의문이긴 해요. 왜냐면 지금 석탄도 석탄이고, 음, 뭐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 증설을 해서 이게 바로 효과가 나타나긴 좀 힘들다고 저는 보거든요. 왜냐면 지금 올림픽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공장 가동이 바로 이루어지지는 힘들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좀 시간 좀 가지면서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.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, 조금 금호석유의 앞으로 어, 좀 더 좋은 관점으로 바라볼 수도 있겠다. 사실 양날의 칼입니다. 이게 제가 말을 하면서도 어, 사실 참 애매해요. 지금 참 애매한 상황이고, 제가 말했던 이십만 원 선을 빠르게 돌파해 주었으면 지금 십팔만 원, 십구만 원 선에는 있겠죠. 이거였거든요. 하락이 한번 올 거라고 보고 있었는데 이게 좀 아쉽습니다. 아, 그래서 앞으로 어쨌든 이 외인의 매수를 그냥 가볍게만 넘기지는 말고 조금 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여러분, 금호석유뿐만 아니라 지금 대부분 많은 종목들 내려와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진 않으셨으면 좋겠고, 조금 시간 갖고 살펴볼게요. 자, 그 다음으로, 그 다음으로는 셀트리온 제약 한번 살펴볼게요. 뭐 셀트리온 제약뿐만 아니라 셀트리온, 셀트리온 제약 다 어, 마찬가지죠. 근데 이제 제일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거는 어, 셀트리온 그 트룩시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트룩시마가 실제로는 어, 셀트리온이 만든 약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바이오시밀러죠. 바이오시밀러인데 이게 앞으로 많은 국가에서 충분히 어, 인정을 받고 있고 허가가 떨어지고 있어요. 왜냐면 이게 트룩시마가 다른 기업에서 만든 건데 뭐 항암제 쪽에서는 그냥 뭐 맞답니다, 맞다. 근데 이거 돈을 엄청나게 벌죠. 거의 뭐 이십 조 가까이, 어, 십팔 조, 십칠 조 이렇게 돈을 벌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램시마, 뭐 허주마 이런 것들 다 지금 마찬가지인데 이런 것들 점점 어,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어, 어떤 시장에서 많은 반향을 일으킬 수도 있고 성과가 어떻게 나는지 앞으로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아니, 안 그래도 지금 증권가에서도 셀트리온 음, 올해 사상 최대 매출 이야기 나오죠. 렉키로나. 렉키로나도 빠질 수가 없죠. 렉키로나도. 어, 렉키로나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여러 가지 그 셀트리온이 진행하고 있는 것들 사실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충분히 좋은 모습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이천이십일 년 연간 실적 및 뭐 사, 사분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천이십일 년 이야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고요. 앞으로 셀트리온이 진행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점유율 지속 증가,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여러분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정말 실효성 있고 신약 바이오시밀러를 만드는 대단한 기업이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어, 이 여러 가지 것들 분명히 잘 진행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. 바닥이죠. 어, 특히 이제 셀트리온 제약이 크게 크게 오르는데 그냥 셀트리온 주가만 봐도 바닥입니다. 그리고 저는 상방이 열려 있다고 보고 있어요. 만약에 여기서 빠진다면 뭔가 잘못됐다는 소리인 것 같거든요. 시장이 빠지면 어쩔 수 없겠지만 만약에 이게 십구만 원 선 빠져가지고 계속해서 십칠만 오천 원 이렇게 쭉쭉쭉 더 내려온다. 그럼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앞으로는 괜찮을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앞으로 가능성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 한 번에 그 금호석유랑 셀트리온 이야기 해드렸는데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뭐 너무 자세한 내용들은 일부러 뺐어요. 일부러 왜 뺐냐면 어 이게 사, 사실 그 수, 이게 지-, 정말 이런 말씀을 드려서 죄송한데 사람이 어, 알파벳만 아는 사람이 있고 영문법을 마스터한 사람이 있고 미국에 살다 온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어 제가 뭐 따로 심화편들도 제작을 할 거겠지만 앞으로 올해는 전 최대한 어려운 이야기 다 빼고 쉬운 이야기만 하려고 합니다. 제 전문성이 떨어져, 떨어져 보일지언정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좀 더 좋지 않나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매일 밤 열 시, 어, 또 라이브 진행하니까요. 시간 되시는 분들 언제든지 찾아와 주세요.